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케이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해드리겠는데요. 지난 4월 달에 한번 방송을 해드렸고, 지금 그때 4월 달보다 지금이 8월 달이 더 경기가 침체로 빠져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뜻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세계 어느 나라 선진국인 특히나 이 경기 침체로 빠져들면 신차 구매율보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이 말뜻은 중고차 업체들의 실적이 이 경기 침체 속에서 획기적으로 좋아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케이카는 매출 구조도 매출 규모도 벌써 조 단위의 기업으로 성장해 있고, 이런 매출 외형이 큰 회사이기 때문에 수익성도 굉장히 크고 그에 따라서 기업 가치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걸 기억해 두셔야 하는 거죠. 올해 상반기 실적만 봐도 이 업체 중고차 매매 분야에서 1분기에 5천억 정도 매출을 올렸고 2분기에 4,900억 정도 합쳐서 이제 1조 원이 넘는 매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괄손익계산서에서 보시게 되면 3개월 누적으로 봤을 때 작년과 올해 동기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거의 1조 원대 매출을 거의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말 그대로 이제 사업이 안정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보다 오히려 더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당기순이익도 작년보다 늘어났죠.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바로 이 소매, 그러니까 중고차를 소매로 판매하는 그 대당 마진이 10%까지도 늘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중고차를 구매하는 가격은 떨어졌고 중고차를 판매하는 가격은 올랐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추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고차 판매율이 가장 많이 늘어나는 때입니다. 왜냐면 고향 방문을 할 때 좀 좋은 차를 갖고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중형차 이상 또 카니발 같은 다인승 이런 차량들의 판매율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서 이 케이카의 실적도 추석 때 굉장히 좋아지는, 특히 3분기 때 되게 좋아지는 그런 시기적인 계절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의 최대주는 한앤오토 서비스 홀딩스 유한회사라는데 한앤컴퍼니라는 상업펀드가 실질적으로 최대주주고 전체 지분의 72%를 최대주가 갖고 있습니다.
이 말뜻은 실적만 좀 좋아지고 주가가 오르면 언제든지 회사를 매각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얹어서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항상 이 케이카는 경영권 프리미엄에 대한 그 주가 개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말뜻은 향후에 이 한앤컴퍼니가 이 케이카를 매각할 때 경영권 프리미엄을 미니멈 50%에서 100%를 받게 될 텐데, 그건 지금 현재 주가보다 훨씬 더 그 시장 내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것은 그런 기업 매각을 위해서 최대한 실적을 좀 boom up시키는 그런 그 판매 확대랄까요? 그런 뭐랄까, 어쨌든 촉진책이랄까요? 그런 것을 내놓고 매출 외형을 일부러 인위적으로 키울 때 이제 그 회사의 매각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케이카는 항상 그 M&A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종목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케이카의 지난 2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15,000원 정도로 평가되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가격이 작년부터 해서 좀 많이 하락해 있는, 주가가 하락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기존의 완성차 업체, 신차 업체들이 그 가격 할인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이 프로모션을 동원해서 이 완성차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중고차 판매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상황에서 경기 침체로 빠져들면서 이 케이카는 이 시장 내에서 그 중고차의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 1위 업체로서의 그 몸값이 이제 점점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그 케이카 경영권 매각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실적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에 따라서 요번에 이 우리나라는 이제 올 2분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경기 침체에 빠져들고 있는데요. 내년 상반기 중에 그 총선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없는 돈을 쥐어짜서 재정을 집행을 하면서 경기를 좀 붐업시키기 위한 그런 돈이 풀리겠지만, 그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경기 침체에 빠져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그에 따라 수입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그런 측면이 결국은 인플레이션을 가져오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중고차 가격도 상대적으로 오를 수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당 마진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케이카의 수익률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죠. 그런 측면에서 이 케이카는 그 은근히 올라가는 그런 차트를 기대해 보셔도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항상 경기 침체에는 중고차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넣어 두시는 게 향후 매매하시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